오피스 365에 등록된 문서나 사이트, 사용자는 손쉽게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문서를 검색하는 경우 미리 보기 창을 통해서 문서를 미리 보거나 편집할 수 있고, 사용자를 검색하는 경우는 전문가를 손쉽게 찾아서 업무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내가 필요한 문서 빠르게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 365 홈포털에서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모두 검색이라는 곳에서 검색할 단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팀 사이트에 있는 정보가 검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왼쪽 메뉴에 보시면 결과 형식, 만드니, 그리고 수정한 날짜라는 부분으로 해서 상세 검색 기준을 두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 내용 중에서 엑셀로 작성한 문서가 검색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모두라는 단추를 누르게 되면 다시 이전 페이지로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든 이라는 부분에서는 현재 해당하는 담당자를 선택하게 되면 담당자가 만든 문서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모두라는 단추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한 날짜에서는 해당하는 막대 그래프를 클릭하게 되면 그 기간에 맞는 수정된 문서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그래프를 클릭한 후 전체를 선택하게 되면 문서가 다시 검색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니창을 통해서 해당하는 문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문서에 마우스 커서를 놓으면 미니창에 해당하는 문서가 미리 보기 돼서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이 문서를 만든 날짜나 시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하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편집 단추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단추를 클릭하시게 되면 현재 해당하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문서를 바로 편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편집이라는 단추를 눌러서 해당하는 문서를 편집 모드로 전환을 하고 수정하고자 하는 슬라이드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수정한 후 저장 단추를 클릭합니다. 다음 문서를 닫기 하시게 되면 다음에 검색하실 때 미니창을 통해서 해당하는 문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해당하는 팀 사이트로 이동하게 되면 미니창을 통해서 팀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사이트에 대한 결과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사이트를 열고자 하는 경우는 열기 단추를 클릭해도 바로 팀 사이트를 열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팀 사이트를 팔로우 하고 싶은 경우는 팔로우라는 단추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팀 사이트를 바로 팔로우해서 나중에 뉴스 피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보내기라는 단추를 누르게 되면 다른 사용자에게 전자메일로 결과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용이라는 단추를 클릭하게 되면 팀 사이트의 링크가 메시지 내용에 포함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문서에 마우스 커서를 두게 되면 문서 같은 경우는 라이브러리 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팀 사이트 문서 폴더로 이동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검색 페이지에서 문서에 마우스 커서를 놓으면 현재 문서를 만든 담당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담당자의 마우스 커서를 놓게 되면 해당하는 담당자의 빠른 연락처 카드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연락처 카드 열기라는 걸 하시게 되면 해당하는 상세 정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메일 보내기라는 단추를 클릭해서 담당자에게 또 바로 메일을 발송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용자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검색어의 전문가를 찾기 위해서 검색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 365로 입력한 후 엔터 키를 누르게 되면 현재 모두라는 탭에 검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치하는 항목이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탭을 사용자를 기준으로 검색할 수 있도록 사용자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 365라는 정보가 포함된 사용자가 검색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담당자에 대한 소속 그룹과 내용 정보가 미니창을 통해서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필 보기라는 단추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하는 담당자의 프로필 정보로 이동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사용자 검색 페이지로 오게 되면 사용자 같은 경우도 팔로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담당자가 팔로우 된 경우는 다시 팔로우 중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왼쪽에 보시면은 현재 담당자가 프로필에 등록한 키워드도 함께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정보를 키워드를 클릭하시게 되면 그 키워드를 기준으로 사용자를 다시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